안녕하세요. 마티제영어스터디 원서읽기입니다. 저희 어린왕자 지금 하고 있고 벌써 이십팔 일차, 오늘은 사십이 쪽부터 사십삼 쪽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십이 쪽부터 사십삼 쪽 벌써 되게 많이 한 것 같죠? 네, 얼마 안 남았어요. 물론 얼마 안 남았다는 게, 그쵸? 어, 원문 해석해드리고 핵심 단어 저희 함께 살펴보고요. 또 핵심 단어를 한다는 거는 이제 우리가 키워드를 찾아낼 수 있고요. 말하기 질문을 통해서 자기 자신한테 영어로 말해보고 또 써보고 얘기해 볼 수 있는, 그냥 우리가 읽고 이걸 지나갈 게 아니라, 예, 함께 토론해보고 영어로 얘기해 볼 수 있는 그런 말하기 질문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뽑은 키워드 가지고 아, 이 뭐 예를 들어서 이 한쪽을 한 문장으로 영어로 설명해 보세요. 아니면 뭐 summary 해보세요. 했을 때 할 수 있는 능력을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Summary까지 해보시고요. 음, 한 문장 요약. 이거는 저희가 오늘 배운 내용에 대해 전체 내용에서 아, 나는 이런 어떤 교훈이 느껴진다. 아니면 어린 왕자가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는 것 같다. 사실 이 책은요, 너무 막 지혜서 같은 느낌이잖아요. 읽으면 읽을수록 예, 새로운 관점이 발견되는 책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말하고 싶은 것도 많고 쓰고 싶으신 것도 많으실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볼게요. There's nothing to understand. 이거는 이제 지난 시간의 내용과 이어지겠죠? 지금 가로등을 켜고 끄는 일을 하는 가로등 지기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There's nothing to understand. 이해할 필요 없어. 아니, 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뭐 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어린 왕자 계속 물었을 때 이해할 필요가 없다. 왜냐면 이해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 어, lamplighter가 이렇게 말합니다. Orders are orders. 아, 명령이니까 명령은 명령이지 뭘 이해를 해. 뭐 이런 뉘앙스네요. Good morning 하고 아침 인사하고 또 끄고, 그쵸? 이거의 반복이에요. And he put out his lamp. 인사한 다음에 이제 불을 껐습니다. Then he wiped, wipe. 이거는 이제 동사잖아요. 와이퍼 아시죠? 그 자동차에 있는 뭔가 닦아내다, 훔쳐내다, 여기 땀 흘리고 이러면 이렇게 닦아내시죠? Then he wiped his forehead. Forehead는 이마잖아요. 이마를 이렇게 닦아냈어요. 뭔가 땀이 났겠죠? 뭘로? With a red checked handkerchief. 빨간 체크무늬, 그쵸? 손수건으로 이마를 닦아냈어요. 닦았어요. It's a terrible job I have. 아, 내 직업 끔찍해. 너무 별로야. It used to be reasonable enough. 근데 옛날엔 괜찮았었나 봐요. Used to를 썼다는 건 옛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지금은 안 그런 옛날 얘기. Used to be reasonable이에요. Reasonable이라는 단어는 저는 좋게 느껴지거든요. 뭔가 내가 뭘 사러 갔는데 가격이 reasonable해요. 어, 그럼 이 정도는 내가 낼 수 있지. 이 정도 가치는 하는 물건이지라고 즐겁게 낼 수 있는 예, 그런 느낌이란 말이죠. 뭔가 이성적으로 납득이 되는 reasonable해요. 옛날 예전에는 꽤 괜찮았었는데 내 일이 이런 느낌이고. I put the lamp out mornings. 아침에는 put out은 이제 하도 많이 나와서 끄다, 불을 끄고요. And lit it after dark. 그리고 어두워지면 다시 켰어. I had the rest of the day. 낮 동안의 나머지 나, 나머지 그 시간들은 for my own affairs. Affairs는 보통 복수형으로 이렇게 쓰거든요. 일, 개인의 어떤 일들을 말하는 거고요. 복수형이 아닐 때는 affair, 뭔가 그쵸, 연애와 뭔가 불륜 이런 걸 많이 들어보셨죠. 여기서는 일이 되겠네요. 내 개인의 일을 뭔가 하는데 사용을 하고요. And the rest of the night. 어, 이제 불 켜고 난 다음에 나머지 밤에 나머지 시간들은 for sleeping, 잠자는 데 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Reasonable. Reasonable은 정말 좋은 뜻이에요. Balanced. 워라밸 할 때 그 balanced. And making sense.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고개가 끄덕끄덕해지는 making sense. 말이 되네. In daily life. 이런 걸 reasonable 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His job used to be reasonable. 그의 직업은 어, 꽤 괜찮았어요. 납득이 될 만하고 되게 괜찮은 직업이었어요. He had time for his life and for rest. 뭔가 자기 삶을 꾸려가고 그다음에 쉴 수 있는 시간들을 가지고 있었죠. 그러면 여러분에게 스스로 질문해도 되고요. 이건 제가 만들어낸 질문이잖아요. 여러분이 질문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질문에 대답을 하셔도 좋아요. Is your daily routine reasonable now? 여러분의 daily routine은 reasonable 하세요? 음, 납득이 될 만하고 괜찮으세요? 아, 맞아. 인간이라면 이렇게 해야지. 인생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고 고개가 끄덕여지시나요? 아, my routine is reasonable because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보시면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I balance work and 뭐 rest. 뭐 일과 쉼을 이렇게 밸런스 있게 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고 아니신 분도 있겠죠. 할 일이 너무 많다. 뭔가 too much work, 그렇죠? 근데 쉴 시간은 또 too little이야. 너무 없고 뭐 이런 거를 얘기하셔도 뭐 재밌으실 것 같아요. 음, 여기 제가 그 뼈대를 드렸으니까요. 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 뼈대에 맞춰서 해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affairs, 여기서는 복수형을 붙여서요. s를 붙여서 personal life and things for yourself, 개인의 어떤 일들을 말을 하는 거겠죠. He used to have time for his own affairs during the day. 낮 동안에는 자기 일을 위한 시간이 있곤 했었는데 지금은 없다는 뜻. 그러면 do you have time for your own affairs? 어떻게 여러분의 개인 일들을 처리하실 일이 있으신가요? 음, 어떤 여유나 시간이 있으세요? I have time for my own affairs when 언제 있으세요?
뭐 대부분은 어떠실까요? 뭔가 퇴근하시고 일 끝나고 있으시겠죠. 어, 아니면 뭐 내가 일이 일찍 끝날 때 when I finish my work early, 뭐 in the evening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키워드 다섯 개를 드렸어요. Orders. 어, 계속 나왔었잖아요. 명령, duty, duty, duty는 아시죠? 의무. 이 사람의 의무는 뭐죠? 불을 켜고 끄고, 그래서 duty를 넣어봤고요. Routine, routine도 마찬가지죠. 그게 루틴이죠. Change, 뭔가가 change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은 어떤 건가요? 쉼이 있나요? 없나요? 네, 없어요. 뭔가 그래서 지금 약간 불평하고 있는 내용이거든요. The lamplighter always follows orders. 이 사람은 정말 faithfully, 충실하게 명령을 따르잖아요. Follows orders. 그래서 이게 그 명령을 따르는 게 이 사람의 의무죠. 명령이 켜라, 꺼라 이런 거잖아요. Following orders is his duty, duty예요. 근데 이게 예전에는 어땠어요? 그, 이 사람의 그 daily routine이라는 게 되게 reasonable하고 심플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뭔가가 이제 변화가 있어서 쉴 시간이 없어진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change를 넣었잖아요. His daily routine, 지금은 아닌데 옛날엔 그러곤 했어. 우린 used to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Used to be simple. 아, 예전엔 단순했는데. 그래서 나머지 시간에는 쉬기도 하고 잠도 자고 그랬는데 일도 보고. And the world, 근데 이것도 우리도 마찬가지죠. And the world began to change. 근데 뭔가가 지금 변화가 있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사람은 쉴 시간이 없거든요. Now he has almost no rest. 예, 뭔가 이제 바쁜 일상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And since then, orders have changed. 그러면 그때 이후로, 그때 이후로 명령이 orders가 변화가 됐나요? 바뀌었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orders haven't changed. 아니, 명령은 바뀌지 않았어. And that's just the trouble. 그게 문제지. Year by year이에요. 아, 지금 아까 살짝 앞에서 힌트를 드렸는데 뭔가 세상이 바뀌고 있다 그랬잖아요. Year by year, 매년, 매년 어떻게 되냐면 the planet is turning faster and faster. 지금 행성이 더 빠르게 돌고 있대요. And orders haven't changed. 행성은 막 빠르게 회전하고 있는데 명령은 바뀌지 않았대요. 그럼 뭔가 문제가 있겠죠? Which means, 아, 그게 무슨 뜻이에요? 그죠? 이렇게 물었어요. Which means, 그게 무슨 뜻이냐면 그 뜻은 now that the planet revolves. 자, revolve 나왔습니다. 예, revolve, go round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도는 거잖아요. Turn 하는 거예요. 지금 회전하는 걸 말합니다. planet이, 행성이 회전을 해. Once a minute. 어떻게 해요? 일 분에 한 번 회전한대요.
그러면은 지금 말이 안 되죠. 일 분에 한 번 회전하면 하루가 <laughs> 지나가는 거잖아요. I don't have an instant's rest. 내가 없대요. rest가 없어요. 그런데 앞에 an instant's rest예요. 여기서 instant는 명사형으로 썼습니다. 아주 우리가 인스턴트 식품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어떤 짧은 찰나의 그런 짧은 순간을 말하는 거잖아요. 잠깐의 쉼도 없어. I light my lamp. 내가 램프에 불을 켜고 and turn it out. 그리고 끄고 once every minute. 왜요? 일 분에 한 번 도니까 매번 일 분마다 불 껐다 켰다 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revolve. Revolve는 아까 회전하다 to move around again and again in a circle. 그쵸? The planet revolves once a minute. 일 분에 한 번 회전하니까 so 그래서 the lamplighter must light, turn out the lamp again and again. 그쵸. 이걸 켰다가 껐다가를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How often does the planet revolve? 이런 식으로 단답형의 무 질문을 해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질문을 만들어 보는 것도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책을 그냥 되게 수동적으로 일방적으로 읽는 게 아니라 어떤 책의 작가와 주인공과 내가 뭔가 대화하듯이 마치 저널을 쓰듯이 책에다 적어가면서 서로 대화하듯이 읽어보는 방법이에요, 이거는. 어, 그러면 내용을 이해하셨으면 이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잖아요. Planet이 얼마에 한 번씩 도나요? Once a minute. 그쵸? 일 분에 한 번. Why can't he rest? 왜 못 쉬죠? 계속 해야 되니까. He must keep. 그쵸? Lighting 했다가 putting out 했다가 지금 바쁩니다. 그런 얘기를 해주시면 되고요. Instant는 그 어떤 제가 말씀드렸던 명사, 짧은 very short moment예요. 예, 여기서는 쉬는 시간과 관련, 휴식 시간과 관련해서 나왔었죠. How does, uh, he does not have an instant's rest anymore. 이제는 일 분에 한 번씩 이게 회전을 하니까 잠깐의 쉴 틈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Do you have an instant to rest? 어떠세요, 여러분은? 뭐 육아를 하시는 분도 있고 일이 엄청 바쁘신 분도 있고 뭐 사정은 알지 못하지만은 정말 잠깐 자기만을 위한 시간이 없으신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Do you have an instant to rest? 저 영어 공부하는 시간이 어쩌면 자기를 위한 시간일 수도 있죠. 잠깐의 쉬는 시간이 있으신지. I rest for an instant. 어, 나는 예를 들어서 잠깐의 짬이 있어요. 어, 언제 있으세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일과 일 사이에 between tasks. 그쵸? 뭔가 뭐와 뭐 사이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실 수 있겠네요. Planet faster. 지금 행성이 점점 점점 빨리 돌고 있다 그랬어요. 근데 오더는 안 바뀌었다 그랬어요. Order is the same이에요. 그래서 쉴 시간이 없어. 그래서 이 일이 어떻게 해요? 일 분마다 돌아가는 거니까 endless repetition이잖아요. 완전 무한반복, 끝없는 반복으로 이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저희가 한번 summary 해볼까요? 아, 그러면 뭘로 시작하면 좋을까요? 행성이 점점 점점 빨리 돌고 있어요. Revolve를 안 써도 쉬운 걸로 해볼게요. The planet turns faster and faster. 그런데 명령은 바뀌질 않아요. 여기서 물론 haven't changed 우리가 나왔지만 우리는 조금 paraphrasing 해볼게요. 다른 말로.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한다는 거죠. 명령은 계속 같아요. Orders stay the same. 괜찮으시죠? Orders stay the same. 계속 같아요. 그래서 쉴 시간이 없습니다. He has no time to rest. 그의, 그의 어떤 삶은 어때요? 그냥 끝없는 반복이, 반복으로 되어가는 거죠. His life becomes endless repetition. His life becomes endless repetition. 지금 저희가 summary 하면서 이제 느낌이 조금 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책에 나온 단어로 키워드를 했다가 그 키워드를 약간 다른 말로 paraphrasing 해보는 거야. 다른 말로, 내 말로, 내가 아는 단어로, 또 다른 단어로. 그러면 summary가 그럴싸하게, 그쵸? 근사하게 나오잖아요. 이런 연습들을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책에서는 endless repetition 이런 거 없었지만, 그쵸? 그리고 order the same, haven't changed 이러고만 나왔잖아요. 근데 뭐 stay the same 이렇게 바꿔보는 거, 이런 거 이제 paraphrasing 연습까지 같이 하시는 거예요. That's funny. 어, 그 참 재밌네요. Your days here, 당신의 날들은, 여기에서의 당신의 날들은 몇 분? One minute long. 일 분 길이밖에 안 되네요. 그랬더니 It's not funny at all. 하나도 재미없어. The lamplighter said. You and I, 너랑 나랑 have already been talking. 지금 이미 얘기를 해오고 있어요. To each other, 서로 for a month. 한 달 동안 얘기를 해오고 있대요. 왜요? 일 분이 하루니까. A month? 한 달이요? Yes. thirty minutes. 삼십 분. thirty days. 그게 삼십 일이잖아. Good evening. 그리고 또 인사, 인사하고 또 일하는 거예요. And he lit his lamp. 그쵸? 아, 어떡하면 좋아요. The little prince watched him. 어린 왕자는 그를 지켜봤죠. 그런데 뒤에가 되게 재밌어요. Growing이에요. Growing이라는 거는 자라다라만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어떤 변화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Growing, 뭔가가 커지고 있는 거네요. Fonder and fonder. 그 fond 아시죠? 좋아하는 거. 뭔가 like보다 따뜻한 느낌이에요. 애정이 듬뿍 담긴 뭔가 점점 점점 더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가시면 돼요. Growing fonder and fonder of this lamplighter. 이 그 가로등 지기에 대해서 애정이 깊어져 가는 거예요. 후. 자, 어떤 가로등 지기의 특징을 이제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 Who was so faithful to order. 그 명령에 굉장히 faithful, 충실한 이 사람에게 애정을 느끼는 거예요. He remembered certain sunsets.
그 어린 왕자 유명한 일화 있잖아요. 어린 왕자가 기억해냈어요. Certain sunset. 어떤 그 우리 일몰 기억나세요? 막 몇 번씩 봤다고 사십 몇 번이었나요? That he himself used to. 그렇죠. 또 나왔어요. 과거를 회상할 때 옛날에 그랬었는데 used to follow in other days. 여기서 in other days는 과거에 현재와 같지 않은 어떤 옛날에 예전에 과거의 어느 날을 해서, 회상할 때 회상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옛날에 예, 그가 따르곤 했던, 그쵸. 그렇게 했던 뭐 뭐 그 sunset이 생각났어요. Merely 단지 by shifting, 그쵸? Shifting his chair. 자기의 그 의자를 옮기기만 하면, 예, 옮기기만 하면 됐었던 그 sunset 보려고 기억나시죠? Sunset 보려고 예전에 그 옮기기만 했었던 그 날을 그 sunset을 기억을 해냈어요. He wanted to help. 이제 도와주고 싶은 거예요. His friend. 내 친구라고 표현을 했네요. His friend. Fond. Fond는 liking이에요. Someone in a warm and gentle way예요. 따뜻하고 뭔가 부드러운 방식으로 좋아하는 거. The little prince watches, 이제 지켜보는 거죠. The lamplighter를 and likes him. 그리고 그 사람 좋은 거예요. More and more. 점점 더 좋아진다는 뜻이겠죠. Why does he grow fond of the lamplighter? 왜 어린 왕자는 lamplighter를 더 좋아하게 됐어요? 혹시 뭔가 예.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직관적으로 드는 생각은 이 사람의 어떤 뭐라 그럴까, faithful? 그 충실함? 그거에서 he is faithful. 이 사람이 되게 충실하고 자기의 임무를 그냥 잘 해내고 있잖아요. Keeps doing. 그쵸? 쭉 해내는 거. His, his duty. 그런 거에 매력을 느끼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렇게 이제 책 자체에서는 그렇고요. 이거보다 저보다 훨씬 더 창의적이고 기발한 답을 영어로도 해보시는 것도 재밌겠죠. Faithful 가겠습니다. Always doing what is expected without changing. 변함없어요. 변함없이 그쵸, 하기로 되어 있는 걸 항상 하는 거죠. The lamplighter keeps following the orders. 그냥 명령을 쭉 따르는 거예요. Even when they are hard. 어렵더라도. 자, 그러면 is it easy for him to stay faithful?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이거는 할 말이 많을 것 같은데. Is it easy for him to stay faithful? 그 계속해서 stay faithful이니까 계속해서 뭔가 되게 충성스러울 수 있을까요? 충실할 수 있을까요? 네. 저는 일단 떠오르는 건 no인데 아마 쉽진 않을 거다. 그쵸? It is not easy for him to stay faithful. 왜 그러는지도 좀 얘기를 해보시면 되겠죠? Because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저는 하다가 지칠 것 같아요. 일이 안 끝나잖아요. His work never ends. 그래서 음, 지칠 것 같아요. 뭐 이런 얘기들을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One minute day예요. 하루가 일 분이야. No rest. 쉬지도 않아. Faithful. 그런데 이 사람의 특징 faithful 해요. Fond. 좋아하죠. Help. 돕고 도와주고 싶고요. 그러면 이제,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이 행성에서는 하루가 일 분이다. 이걸 영어로 얘기해 볼까요? On this planet, one day, 하루는 일 분 동안 지속되는 거죠. Lasts only one minute. 아, 이런 느낌. 어, 너무 이 시간이 너무너무 빨리 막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lamplighter가 어떻게 됐을까요? Because the time, 시간이 너무 빨리 움직이는 거죠. Move so fast. The lamplighter 쉴 시간 없겠죠. 네, 여기 두 번째 키워드를 이용하세요. Has no rest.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어때요? 여전히 still, still, 여전히 충실한 모습 유지. 계속 나오네요. Stay the same, stay faithful. 그래서 he stays faithful to his orders. 그러면서 어린 왕자는 이 사람을 보고 되게 뭔가 좋아하는 감정이 커지는 거죠. The little prince 커져요. Grows. 예, fond of 누구요? Him 대상을 쓰면 되겠네요. The little prince grows fond of him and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어요? 도와주고 싶어요. Wants to help him. 아, 너무 좋은데요? You know, 어, 있잖아. I can show you a way. 내가 방법을 하나 알려줄 수 있어. I can show you a way예요. 어떤 방법이에요? To take a rest. 쉴 수 있는 방법. 이제 친구 도와주고 싶다 그랬잖아요. Whenever you want. 너가 원할 때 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싶어. 그랬더니 lamplighter의 대답은 이거예요. I always wanna rest. 나 항상 쉬고 싶지. For it is possible to be faithful. 왜냐면 이게 사실 가능한 거잖아요. Faithful 할 수도 있고 충실할 수도 있고 and lazy. 이 두 개는 상반되는 어떤 개념이지만 at the same time 동시에 충실할 수도 있고 게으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쉬고도 싶다는 거죠. The little prince continued. 지금 어린 왕자가 계속해서 말합니다. Your planet is so small. 너의 행성은 너무 작잖아. 그러니까 you can walk around. 걸어서 이제 돌아다닐 수 있는 거예요. It, 행성을. In three strides. Stride는 뭐냐면요. 이제 걸음인데 큰 보폭 있잖아요. 이렇게 당당하게 걷는, 이렇게 예, 자신 있게 걷는 그런 걸음. 그러면 단 세 걸음이면, 세 보폭이면, 그쵸? 세 걸음이면 걸을 수 있어. All you have to do, 너가 해야 할 모든 것은 이거다. 그쵸? 네가 할 건 이거밖에 없어. 이런 말이죠. Is walk more slowly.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이제 저희에게 어떤 교훈을 주냐면 바쁜 와중에서도 뭔가 천천히 하면 쉴 수 있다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죠. Walk more slowly예요. 좀 더 천천히 걷는, 걷는 거야. And you will always be in the sun. 그러면 항상 햇빛에 있을 수 있다.
When you want to take a rest, 쉬고 싶으면 just walk. 그냥 걸어. And the day will last. 그러면 낮이 길어지는 거죠. 지속되는 거죠. As long as you want it to. 너가 원하는 만큼. 그런 지금 비법을 하나 알려주고 있는 거죠. Stride 하면은 a large step이에요. 커다란 보폭, 큰 걸음, 자신 있는, 네. The lamplighter's planet is so small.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he can walk around it in three strides. 세 걸음에 걸을 수 있다 그랬죠? 그러면 if you slow your stride, 어, 이거는 좀 생각해 볼 문제죠. 여기서 slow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여러분의 걸음을 조금 천천히 한다면 what might change? 뭐가 바뀌실 것 같으세요? 그러면 못 보던 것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뭔가 놓치고 있는 것도 네, 볼 수 있고 뭔가 스트레스도 좀 덜 받지 않을까요? 네, feel less stressed. 음, 아니면 notice more, more things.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의 생각, 아이디어 영어로 또 말해보는 연습. 이거 혼자 셀프 뭔가 free talking 연습하기 정말 좋은 방법이죠. 자, 마지막에 저희 이제 키워드 가지고 summary 해보겠습니다. 이게 너무 small planet이라고 일단 이제 운을 띄웁니다. The lamplighter, lamplighter가 어디 살고 있다고요? 아주 작은 행성에 살고 있죠. Lives on a very small planet. 그래서 이거를 세 걸음이면 다 걸을 수 있대요. He can walk around it. 세 걸음으로 걸어요. In three strides. 그래서 어린 왕자의 처방. 천천히 걸으면 낮이 길어진다 그랬어요. If he walks slowly, the day lasts longer. 그리고 어떻게 될까요? 그럼 쉴 수 있겠네요. And he take a rest. 자, 시간이요. 사실은 예, 이제 뒤에 거는 제가 좀 붙인 거고요. Time changes. 시간은 변화해요. When changes the way he walks. 언제 변화하는 거예요? 그가 걷는 방식을 바꿀 때 시간도 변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이 변한 건 없고, 그쵸? 나의 어떤 태도, 예, 그런 거를 바꿔라. 뭐 이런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이런 메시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읽으시면서 느낀 점을 이렇게 영어로 적어보는 거 너무 좋겠죠? 그래서 이 책은 정말 나와 작가와의 어린 왕자와 아니면 이 lamplighter와 얘기할 수 있는 예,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문장을 요약을 하셔가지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